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수원의 서울대학교 저도 이 생각이 나는 융합과학기술대학원과 차세대 융합기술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모시려고 저랑 또 많은 분들이 지난 2월부터 굉장히 노력 많이 했어요. 저 그 사이에 피로에 찌들어가지고 이렇게 막 삭는 줄 알았는데 오늘 저 강 목사님께서 막 피고 있다고 해서 굉장히 큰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같이 귀중한 손님들이 오신다고 해서 제가 무슨 얘기를 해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빛나는 인생을 펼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공학과 인생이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근데 도대체 내 인생과 그 딱딱한 공학이 무슨 연관이 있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먼저 우리가 공학에 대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 많이 했어요. 네, 공학. 여러분 공학하면 무슨 생각이 나요? 제일 떠오르는 생각은 어렵다. 왜 어렵냐면 복잡한 계산을 이 얼굴 좀 보세요. 얼마나. 그 다음에 또 공학하면 무슨 생각이 나요? 막 밤새고 프로그램 짜다가 이렇게 눈이 충혈되고 아침에는 막 제정신 못 차리는, 아니면은 굉장히 시끄럽고 열악한 공장에서 이렇게 납땜한 이런 거 생각하죠. 그래서 공학하면은 어렵고 힘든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잘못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공학은 사실 그런 게 아닙니다. 공학은 즐거운 것, fun인 거죠. 그런데 왜 요즘에 이공계 기피 이런 얘기가 나오냐? 이게 공학이 너무 즐거워서 우리가 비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라서 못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학이 왜 즐거운지 여러분한테 얘기를 해줄게요. 우리끼리만 얘기하는 겁니다. 공학은 아까 이제 강남 부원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상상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상상하면 어때요? 내일 여러분이 제주도로 여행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 밤 잠도 잘 안 올 거예요. 막 엔돌핀이 막 분비되면서, 아, 내일 서귀포 중문 해수욕장 앞에 가고 걸어야지, 한라산에 올라가서 한라산 노루를 봐야지, 이런 흥분된 감정 때문에 잠도 잘 못 잘 겁니다. 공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가올 미래를 생각을 한다면 잠이 잘 안 오겠죠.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 가기 전이죠. 3살 때 이정문 선생님이라는 분이 만화가인데 오늘날의 세상을 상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신기하게도 다 맞췄어요. 근데 그분이 사시던 1965년도에는 여기 나오는 것들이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이게 되려면 굉장히 그 고도의 반도체 기술이 있어야 되고 통신 기술이 있어야 되고 수많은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다 맞췄단 말이에요. 여기 보세요. 이분이 예언한 것이 빔을 어떻게 쓰나? 예언한 것 중에 태양열 주택, 그 다음에 로봇 청소기. 물론 이렇게 이제 두 발을 걸어다니면서 청소하지 않지만 우리 청소기 있잖아요. 그리고 재미난 거는 여러분 스마트폰. 당시에는 이제 스마트폰이라는 이름은 없었고 소형 TV 전화기라고 불렀어요. 그리고 뭐 전기 자동차, 움직이는 도로, 공항 같은 데 가보면 에스컬레이터 같은 게 움직이는 도로죠. 이걸 다 맞췄어요. 그러면은 이걸 예측한, 상상한 이정문 선생님도 훌륭한 분이지만 그 뒤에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엔지니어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겠어요. 그래서 아까 강남수 선생님이 말씀하셨지만 상상하는 것, 그리고 공학인은 그거를 현실로 만드는 게 또 우리의 일입니다. 그래서 상상을 실제로 만드는 게 공학인데, 먼저 우리 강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뭘 만들려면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대상을 정해서 상상을 해야 돼요. 이제 그게 첫 번째고, 이제 그걸로 다 되는 건 아니죠. 두 번째는 많은 어려운 기술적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제가 시작할 때 공학이 어렵지 않다라고 얘기했는데 왜 어려운 문제를 푸는 것이라고 또 얘기하느냐? 이 어려운 문제지만 그 푸는 과정은 또 굉장히 재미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입니다. 예, 내가 여러분한테 어려운 공학 문제를 하나 낼게요. 여기 찰흙 덩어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들은 어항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뜨게 하라고 한번 제가 내면 어떻게 했어요? 과연 저 찰흙 덩어리를 물에 뜨게 만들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laughs> 합시다. 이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근데 저는 이렇게 훌륭한 학생들이 오는 줄 몰랐는데, 예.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둘씩 해결해 나가 봅시다. 우리가 이제 어려운 문제를 풀려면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조사를 많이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고대 그리스의 아르키메데스라는 과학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목욕탕에 들어가 보니까 자기의 몸만큼 물이 넘쳐난다는 것을 알았죠. 이걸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사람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넘쳐난 물의 양만큼 나를 밀치는, 그러니까 뜨는 힘이 생긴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아까 그 찰흙 덩어리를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물을 밀어내지만 밀어낸 물의 양이 너무 적어서 얘를 받쳐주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이 찰흙 덩어리를 뜨게 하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그렇죠. 야, 역시 정말 훌륭한 학생들이 오셨군요. 이게 찰흙을 쫙 피면 찰흙이 펴진 면적만큼 물이 많이 밀려나가고, 그러면서 밀려난 물의 무게만큼 이걸 띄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원리를 이용해서 심지어는 쇳덩어리로 만든 배도 뜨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뭘 하는 건지 아세요? 엄청나게 어려운 공학을 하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문제가 너무 쉬워가지고.
네. 이거 여러분 잘 알다시피 벌써 몇천 년 전에 다 푼 문제니까 우리한테 좀 쉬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옛날 문제만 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한테 당면한 문제도 또 풀어야 되겠죠? 그 문제가 뭐예요? 인생을 살려보면 우리 누구나 어려운 문제에 닥치게 되는 거죠. 2AM인가? 거기에 보면은 그 노래 있잖아요. 내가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고 사랑의 아픔을 모르진 않아. 뭐 그런 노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리다고 해서 인생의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니죠. 장래에 대한 어려움도 있고, 만약에 이성 친구가 있으면 이성 친구에 대한 고민도 있고, 뭐 게임을 너무 빠져있으면 게임에 대한 것도 있고, 이렇게 살다 보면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야지 되겠죠. 이런 걸 극복을 할 때 공학의 힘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배를 띄우겠다는 얘기보다는, 차력을 띄우겠다보다는. 그래서 이제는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하고 우리가 얘기를 좀 해봅시다. 제가 여러분보다 한 30년 이상 더 오래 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라는 걸 생각을 했는데, 가장 첫 번째가 꿈에 대한 얘기입니다. 여기 우리 이 콘서트 자체가 드림 콘서트잖아요. 그리고 앞에 두 분께서, 두 강 선생님께서 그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죠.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 인생을 살고 보면 이제 꿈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거를 깨닫게 됩니다. 꿈을 가지고 그리고 또 질주해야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쩌면 너무 젊기 때문에 꿈 그게 이렇게 중요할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축구 좋아하죠? 안 좋아해요? 아, 그죠. 이게 저쪽은 좀 문제가 있다. <laughs> 예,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축구라면 어떨 것 같아요? 축구를 하는데 꿈이 없다면 그거는 골대의 위치가 어딘지를 모르고 드리블하면서 운동하는 축구 선수랑 똑같아요. 이 사람이 공을 넣을 수가 있겠어요? 골대에? 예, 절대 넣을 수가 없겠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꿈이 없다면 어느 곳으로 나아가야 될지 모르게 돼요. 그래서 꿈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이 축구 게임이라면 공은 뭐겠어요? 공은 언제나 한 사람한테만 오는 건 아니잖아요. 공은 기회죠, 기회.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기회가 뭐냐면 바로 청춘이에요. 이제 앞에서 말씀하신 우리 손 대표님 포함해서 저까지 저희는 이제 공이 안 와요. 이제 청춘이 가버렸기 때문에 여러분만이 가지고 있는 특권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청춘이라는 공이 오면 꿈이라는 골대를 향해서 막 질주해 가야지 되겠죠. 이걸 잘하는 사람, 여러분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사람 누구예요? 정말 축구가 인생이고 인생이 예, 박지성이죠. 예. 그래서 청춘이란 공이면 꿈이라는 골대를 질주해야. 이게 제가 여러분한테 첫 번째 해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그러면 꿈만 꾸면 모든 일이 다 잘 풀릴까요? 아니죠. 실패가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실패에 대한 얘기를 꼭 해야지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 얘기를 조금 할게요. 지금 제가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강연을 하고 있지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굉장히 내성적이고 자신감이 없는 학생이었어요. 왜 그랬냐면 저희 집이 이제 중학교까지는 그럭저럭 괜찮았는데 고등학교 올라오면서부터 막 가세가 막 기우는 거예요. 그리고 고등학교 입시를 볼 무렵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갖고 대학교 1학년 되던 해에 우리 집이 한강변으로 이사를 갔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리버사이드 이런 데로 간 것이 아니라 자양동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갔는데 우리 아버지가 집을 고르면서 못 보셨는데 거기 유수지라는 것이 있었어요. 여러분 유수지가 뭔지 알아요?
정말 때 물이 넘치는데.
예, 예. 이렇게 장마 때 한강물이 역류를 하면 거기서 펌프를 달아가지고 다시 한강으로 보내는 그런 물을 모아놓는 곳인데 장마가 지지 않을 때는 거기 좀 오수들이 이렇게 모이거든요. 뭐 그런 곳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때 문제가 뭐냐면 항상 장마가 되면 그 펌프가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집 주변에 집들이 물에 잠기는 거죠. 저희 집도 84년도에 서울에 굉장히 큰 홍수가 났었는데 집이 잠겼어요. 근데 여러분 집이 잠겨본 적이 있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좋지 않아요, 느낌이. 예. 근데 그때 되게 굉장히 좀 재미난 일이 있었는데 북한 적십자사에서 한국에 자랑을 하려고 남한의 수재민한테 쌀을 지원해주겠다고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 정부가 오케이 받았어요. 그래갖고 저희 집에 수재민이 돼가지고 북한에서 온 쌀이 왔어요. 여러분 북한에서 보내준 쌀로 밥 먹어본 사람 있어요? 이건 눈물 젖은 빵보다 더 슬픈 얘기예요. <laughs> 예, 그 다음에 유수지 하면 제가 또 떠오르는 것이 있는데 여러분 바퀴벌레 본 적 있어요? 근데 매미만한 바퀴벌레 본 적 있어요? 정말? 마지막! 바퀴벌레가 매미만한데 날아다니는 거 본 적 있어요? 다 보셨구나. <laughs> 전 정말 대학교 다닐 때 그 자양동 집 살면서 또 창피하기도 하고 자신감도 많이 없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대학 다닐 때 저를 기억하던 친구가 저한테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너는 그때 참 비전도 없어 보이고 자신감도 없어 보였다. 한마디로 매력 없는 그런 사람이었다. 뭐 그런 얘기했는데 제가 속으로는 굉장히 좀 위축돼 있었지만 그게 밖에까지 보였으리라고는 저는 잘 몰랐거든요.
어쨌든 그러면서 힘이 없었는데 근데 저는 이제 꿈은 있었죠. 그래서 이제 국비 유학 시험을 봤어요. 운이 좋아서 붙었다 그러면 좀 그건 뻥이고 열심히 해서 국비 유학 선발 시험에 붙었습니다. 그래서 유학을 가려고 친구 어머님 댁에 인사를 하러 갔는데 친구 어머님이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성수야, 너는 갔다 와서 뭐 하려고 유학을 가니? 그래서 제가 저는요 모교에서 교수를 하고 싶은데 가능성이 전혀 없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친구 어머니가 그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왜 그렇게 생각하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상황까지 기억이 나는데 갑자기 왜 그렇게 생각하니? 그 말이 가슴에 확 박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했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꿈이 있었고 그런 자극이 있었는데 또 실제로 살아보니까 실패는 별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굉장히 값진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교훈이 다음에는 똑같은 실패를 하지 않게끔 만들어줘요. 그 다음에 더 좋은 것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일을 해보면 그게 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제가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우리 또 손진기 대표님 인터넷에서 막 조사해봤거든요. 이 손진기 대표님하고 저하고 굉장히 마음이 통하는 게 있더라고요. 손진기 대표님은 방에다가 해를 걸어놨대요. 해를 좋아하셔서 그럴 것이 아니라 해봤니? 뭐 이런 그런 스피릿을, 정신을 유지하려고. 그래서 저랑 똑같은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89년도에 불안한 마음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미국에 유학을 갔어요. 가서 저의 지도교수이신 리차드 거버라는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 뭐 여러분 보기에도 백인이죠. 근데 유태인이에요. 그렇지만 같이 막 백인으로 생겼지만 유태인은 생각하는 게 우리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교육열도 되게 높고 이분이 저보다 사실은 늦게 메릴랜드 대학교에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둘 다 굉장히 많은 논문 연구 업적이 필요했어요. 다음에 우리 경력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래서 논문 마감일 날 우리 교수님이 몸살이 걸린 거예요. 그래서 3시간에 한 번씩 아스피린을 먹어가면서 우리가 밤새면서 논문을 써가지고 첫 번째 논문이 합격이 됐거든요. 그리고 나는 또 우리 교수님을 정말 성심성의껏 보살펴, 아니, 보필해 드렸죠. 그러면서 저는 그때 느낀 게 우리 교수님한테 하고 자주 얘기를 했는데 항상 저의 꿈을 얘기했어요. 제 꿈은 모교인 서울대학교에서 교수를 하는 겁니다. 그때 이제 한국 유학생 많은 사람들이 한국에 가지 않고 그 당시만 해도 한국에 좀 많이 낙후돼 있었으니까 미국에 남아있는 연구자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모교의 교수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기회가 왔어요. 제가 졸업하기 직전에 저희 지도 교수님이 서울대학교에서 초청 강연 초대를 받았어요.
굉장히 운이 좋은 거죠. 그러면서 우리 지도 교수님이 제 꿈이 뭔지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성수야, 내가 한국에 가면 너를 확실히 홍보시켜줄게. 그리고 이제 갔습니다. 그 나중에 제 후배한테 들었는데 버브 교수님이 와가지고 5분 만에 한 번씩 내 학생이 성수가 있는데 너희들 선배고 너무너무나 훌륭한 학생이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거기에 뭐 학생들만 있었던 게 아니라 많은 저를 뽑아줘야 될 그런 교수님들도 계셨죠. 그런데 그분이 오셨어요. 근데 바로 어떻게 됐겠어요? 서울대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언제 졸업하니? 졸업하면 좀 한번 응모해봐라. 그래서 제가 94년 12월에 졸업을 했는데 94년 3월에 서울대학교에 응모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우리 지도 교수님이 저를 위해서 추천서를 7장을 써서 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그 마지막으로 메릴랜드 대학을 떠나는 날 그 추천서에 사인을 가슴에 있는 만년필을 꺼내서 사인을 하고, 여기 메릴랜드 대학교의 문장이 되게 멋있거든요. 이 멋있는 문장이 새겨져 있는 봉투를 막 열심히 찾아서 풀을 봉해서 저한테 주셨어요. 정말 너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그런 마음을 느끼었죠. 저 그때의 상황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너무 쉽게 한 번에 서울대학교 교수가 됐어요. 서울대학교 교수가 대단한 건 아니지만 내 꿈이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젊은 나이에 왔어요. 제가 32살에 왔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꿈을 가져야 돼요. 그 다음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또 여러분의 꿈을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반드시 도와줄 사람이 있다라는 게 제 얘기입니다. 제가 한 4년 전에 여러분 빅뱅 다 좋아하죠? 예. 빅뱅이 나오면서 이 사람들이 자서전을 냈어요. 세상에 너를 소리쳐. 제가 우리 학생들을 가끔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아서 학생들하고 눈높이를 맞추려고 이 책을 사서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 책에 굉장히 가슴에 와닿는 구절이 많은데 여기 꼭 맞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성공을 하려면 여러분의 능력만 갖고는 안 돼요. 꼭 누군가가 동료가 됐던 선배가 됐던 선생님이 됐던 끌어줘야 돼요. 그래서 빅뱅의 여기 태양이죠. 태양이 한 얘기예요. 저 자서전에서 내가 가진 것은 많아야 50분인데 나머지 50은 주위 사람들이 함께 채워나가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30밖에 안 갖고 있고 어떤 사람은 70을 가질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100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부족하기만 하다고 해서 채워주진 않겠죠? 그럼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채워주겠어요, 여러분을?
여러분을 채워주고 싶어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채워주고 싶겠어요? 여러분이 꿈을 가지고 그리고 겸손하게 항상 노력을 해야 되겠죠. 이걸 우리가 다르게 표현한다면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사랑받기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잖아요. 개콘 버전으로 하면 사랑받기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예. 예. 사랑받으려면 굉장히 단순해요. 뭐냐면 기본에 충실하면 돼요. 기본에 충실하는 게 뭐예요? 기본에 충실하는 거. 여러분 이미 잘하고 있는 거예요. 인사 잘하고, 맡은 일 열심히 하고, 시간 약속 잘 지키고, 남보다 청소 먼저 하겠다고 하고, 연락 오면 바로바로 답장하고, 이런 것들, 이게 사랑받는 거예요. 이번 학기에 제가 고등학교 장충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이번 학기에 그 수업 학생 중에 굉장히 태도가 불량한 학생이 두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다 보다 거의 학기 말이 돼서 그 친구 둘을 따로 불렀거든요. 그래서 나랑 얘기를 해보니까 그중 한 친구가 내 고등학교 후배인 거예요. 장충고등학교. 그래서 이 친구가 그리고 나서 보니까 수업에 들어올 때 내 눈치 보면서 일부러 삐딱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이상한 행동을 하고 열심히 안 하는 척하고, 그 친구는 나의 관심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걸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친구를 정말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반대로 했어야 되겠죠. 질문도 열심히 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래서 이렇게 사랑받는다는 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그렇게 해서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좋은 꿈도 갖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서 성공을 했다고 합시다. 근데 여러분의 꿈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어갖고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니면 내가 무지무지 힘이 세져가지고 나를 위한 권력을 행사하는 거, 이러면 행복하겠어요? 행복하지 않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러분이 꿈을 가질 때부터 주변 사람들을 돌봐야 돼요. 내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얼마든지 내 꿈을 같이 공유할 그런 사람들을 생각할 수는 있죠. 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리더가 되면 자동적으로 시야가 넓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배려하는 마음과 주변을 보는 것이 넓은 사람이 리더가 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런 분 여러분 생각나는 분 있어요? 어떤 분이 이렇게 주변을 배려하면서 자, 예? 예? 유재석. 아, 그렇죠. 유재석도 그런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우리는 연예계에 관심 있는 건 아니니까 우리 가까이에 있습니다. 저희가 모시고 있는 안철수 원장님이 그런 분이죠.
안철수 원장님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뭐였죠? 시작할 때 의사 선생님이었어요. 근데 컴퓨터 바이러스에 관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주변 사람들이 바이러스 때문에 막 괴로워하니까 그걸 무료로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새로운 백신, 바이러스가 또 나오고 또 주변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하기 힘드니까 기업을 만들었어요. 그 기업을 만들어 보니까 사회를 보게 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고 지금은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의 정치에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우리 리더로 사람들이 생각을 하잖아요. 이분이 바이러스 백신 무료로 나눠주면서 나 대통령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안철수 원장님보다 훨씬 더 큰 회사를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런 분들이 모두 다 우리 국가적 리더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안 원장님이 지금과 같은 존경을 받는 건 큰 비전이 있고 그 다음에 배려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네 가지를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벌써 시간 많이 쓴 것 같은데 끝맺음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인생을 얘기하고도 싶지만 또 공학을 얘기하고도 싶기 때문에 공학으로 결론을 낼게요. 여러분, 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엔지니어가 많은 나라가 어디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정답 벌써 바로 나오네. 뭐 실제로는 뭐 독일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훌륭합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일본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저는 한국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뛰어나고 그 이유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 피 속에 엔지니어의 DNA가 피가 흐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역사적 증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이렇게 엔지니어링에서 잘하기 시작한 게 이렇게 길지 않습니다. 제가 82년도에 대학을 들어갔는데 그때 삼성전자에서 반도체 공장을 처음 만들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죠. 근데 그때 저는 이제 공과대학을 들어갔고, 제 친한 친구가 의과대학을 들어갔습니다. 이 친구는 일본을 너무너무 싫어하는 친구였어요. 그래갖고 저한테 야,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언제나 일본을 따라잡을 수 있겠냐? 그래서 제가 야, 일본 반도체 기술이 얼마나 좋은데 걔네들이 우리보다 더 빠른 속도로 배우기 때문에 격차만 늘어나지 절대 따라잡지 못할 거야. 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치? 그 친구가 정색을 하면서 야, 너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공과대학에 들어간다는 놈이 그렇게 얘기를 하냐? 이 말도 굉장히 가슴에 와 닿았습니다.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 잘 알죠? 삼성전자는 일본이라는 나라의 모든 전자회사를 다 합친 것보다 더 큰 회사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우리는 엔지니어의 DNA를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해서 우리 선배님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 공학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쓰셨어요. 서울대학교 공과대학에서 우리나라를 일으킨 엔지니어 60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여러 분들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알죠? 이분들을 이어서 우리나라를 이끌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거. 예, 이것으로 오늘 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